고려해도 안 될 때는 이성훈 티비. 선불 없는 무료 의뢰 이성훈 티비.
안녕하십니까, 돈도의 이성훈입니다. 자, 이제는 아는 친구나 지인 또 주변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서 무리하게 코인 등에 투자를 하다가 다 잃어버려도 돈을 빌려준 사람이 죽든 말든 변제를 하지 않아도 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들 서둘러서 금융기관이나 주변에 아는 모든 사람들 돈을 있는 대로 다 빌려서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투자를 해서 수익을 보면 내 돈이고, 만약 손실을 보면 국가가 방어해주고 채권자들에게 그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고 이번에 법원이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요. 그런데 실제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거짓말 같으시죠? 자, 우선 얼마 전 나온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자 따끈따끈한 기사를 하나 같이 보시죠. 기사 제목을 보면 주식 및 가상화폐 투자로 생긴 빚 없는 걸로 쳐주겠다 결정 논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즘 빚을 내서 주식이나 가상화폐에 투자를 했다가 돈을 잃은 사람들이 많죠. 이런 돈을 금융기관에서 빌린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친구, 가족, 또 주변 사람들에게 돈을 빌린 경우도 있겠죠. 자, 그런데 며칠 전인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에 서울회생법원이 빌린 돈으로 투자를 했다가 손실을 봤을 때 채무자는 그 빚을 갚지 않아도 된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무슨 말인가 싶고 잘못 들었나 싶어 귀가 의심스럽지 않으신가요? 아니, 판사가 빌려준 돈도 아닌데 판사 마음대로 여러분들의 재산인 채권을 탕감하고 없애버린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터무니없는 결정을 한 서울회생법원에서는 이렇게 말을 했죠. 투자 실패로 개인회생 신청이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이번 새 실무 준칙에 따라 주식 또는 가상화폐 등의 투자 실패로 경제적 고통을 받는 많은 채무자들의 경제활동 복귀 시간이 한층 더 빨라질 것입니다. 하면서 자화자찬을 했습니다. 자, 정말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일까요? 그런 반대편에 있는 채권자분들은 크나큰 어려움을 겪고 경제활동 복귀의 시간이 한층 더 늦어진다는 것은 생각하지 않는 것일까요? 정말 채무자가 간곡하게 부탁하고 사정해서 할 수 없이 믿고 돈을 빌려준 채권자분들은 바보 멍청이란 말입니까? 자, 그 기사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댓글을 보면 성실하게 일해서 돈을 모으는 사람만 바보를 만드는 법이라고 울분을 토했죠. 또한 채무자가 코인을 하고 주식을 해서 돈을 벌면 나라와 국민에게 나눠주냐? 그런데 왜 그 손해를 국민들의 세금으로 보존해 주는가 하며 비판의 목소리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자, 이천사 년 구월 이십삼일부터 실시된 개인회생 제도의 취지는 이렇습니다. 성실하지만 불운하게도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파탄에 직면하였으나 장래에 안정적이고 정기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개인 채무자를 구제하기 위한 법적 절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지난 이 년을 돌아보면 주변에서 이런 불운한 경우가 정말 많았죠.
힘들게 마련한 돈으로 큰맘 먹고 음식점을 오픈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폐업을 하는 경우도 속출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조업 및 무역업에 종사하고 사업을 하는 분들도 코로나와 무역 분쟁 등으로 인해서 피치 못하게 사업을 하며 어려움을 겪고 문을 닫는 일도 정말 많았습니다. 자, 이렇게 천재지변, 질병과 팬데믹 상황, 그리고 국가 간의 무역 분쟁 등에 의해 자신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경우를 맞이한 분들을 위해서 생겨난 것이 개인 회생이라는 것이죠. 이런 불운한 경우를 맞은 분들 같은 경우는 국가가 재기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는 것도 국민을 지키는 올바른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분들과 주식이나 코인을 한다고 남에게 돈을 빌리고 무리하게 투자를 해서 손해를 본 사람과 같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게 무리하게 투자를 하다가 손실을 본 것을 불운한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투자는 본인의 욕심과 욕망이 아니었을까요? 그것을 왜 국가와 국민 그리고 채권자분들이 책임을 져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세금으로 책임지는 게 아닌데 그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준 채권자만 피해보는 거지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잖아 하면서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집을 사든 어떤 목적으로 돈이 필요할 때는 보통 은행을 찾아가서 대출을 받죠. 자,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일 점 칠오 퍼센트죠. 하지만 국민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 등 시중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때는 상품에 따라 다르지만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최근에는 칠 퍼센트의 금리를 받는 것도 있습니다. 당연히 은행도 비싼 임대료, 관리비, 직원들 급여, 각종 해킹에 대비해 전산 및 시스템 관리 비용 등 많은 지출로 인해서 대출을 해주면서 더 많은 이자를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자, 하지만 은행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채무자들의 개인 회생 및 파산, 면책 등으로 돈을 못 받는 대손상각, 즉 부실 채권을 생각하고 처음부터 금리를 더 높여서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높아진 금리는 성실하게 살아가는 많은 일반인들이 월급으로 감당해야 됩니다. 정말 이런 고물가, 인플레이션 시대에 돈 한 푼이 아쉬운데 너무 억울한 것이죠. 현실이 이렇다 보니까 성실히 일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바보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현재 서울회생법원에서 이런 결정을 했으니까 이제 전국 법원으로 뻗어나가는 것은 시간 문제겠죠. 자, 이제 이렇게 되면 누가 믿고 금전거래, 물품거래 등 상거래를 하겠습니까? 자, 여러분, 돈을 못 받을 것이 뻔하면 돈을 빌려주시겠습니까? 또 상대방을 믿고 수주 계약을 하고 물품을 전달하고 용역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요? 생산과 수출을 주로 하는 우리나라에서 이런 불신이 가득하다면 돈줄도 막히고 거래도 막히는 악순환이 시작될 것입니다. 자, 이런 법원의 결정을 보면 우리나라가 정말 자유시장 경제이고 자본주의가 맞나 싶습니다. 제가 주식이나 코인 등에 투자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시장 경제에서 자유롭게 투자를 하고 경쟁을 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죠. 하지만 투자의 책임은 본인이 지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자유시장 경제의 원칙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만약 길을 가던 사람이 갑자기 일억만 빌려주세요 하면 예, 알겠어요. 마침 돈이 남아서 빌려주고 싶었어요 하면서 돈을 빌려주지는 않겠죠. 그럼 돈을 빌려주고 돈을 빌려가는 금전관계는 서로 믿고 신뢰하고 있는 친구나 지인 또 거래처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채무자가 개인회생 및 파산, 면책으로 혼자 빠져나가면 돈을 못 받는 채권자와 그 가족들은 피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모두 빼앗겨버리는 기분일 겁니다. 또 인간관계가 끊어지는 것은 물론이겠죠. 자, 이렇게 국민들의 여론이 좋지 못하자 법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투자 실패를 가장해 재산을 숨기는 악의적인 채무자는 심사를 통해서 충분히 거를 수 있다. 책임지지 않는 빚투를 법원이 조장한다는 우려는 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며 불신을 일축하려 했죠. 자, 하지만 법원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정말 핑계일 뿐이고 무책임한 답변이라는 것입니다. 작년 이천이십일 년 한 해만 해도 개인회생 및 파산의 신청 건수가 십삼만 건이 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중 개인회생을 하면서 엄청나게 감면을 받고자 소득을 누락하는 등 편법을 쓰는 사람이 전체 건수의 삼십 퍼센트는 넘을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개인회생, 파산을 신청하는 채무자들 중에 골프를 치러 다니고 해외여행과 명품을 밥 먹듯이 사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존재하는 것이겠죠. 채권자들은 울고 있는데 말입니다. 자, 이번 서울회생법원에서 비트코인이나 주식으로 손해본 돈은 채권자에게 갚지 않아도 된다는 결정은 정말 탁상행정과 탁상공론이 만들어낸 폐해입니다. 자, 채권 채무관계는 양면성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채무자가 있으면 돈을 못 받고 있는 채권자도 있겠죠. 한쪽만을 위한 법과 제도를 만들면 그 상대편은 고통을 받고 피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법원은 꼭 알았으면 합니다. 채무자 회생법 오백육십사 조 중 면책 불허가 사유를 보면 이렇습니다. 채무자가 과다한 낭비, 도박, 그 밖의 사행행위를 하여 현저히 재산을 감소시키거나 과대한 채무를 부담시킨 사실이 있을 때라고 규정되어 있죠. 주식이나 코인 거래는 당연히 합법적인 투자 활동이죠. 자, 하지만 무리한 투자는 과대한 채무를 부담시킬 수 있는 리스크를 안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법원은 다르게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코인 등에 무리하게 투자를 해서 손해를 본 것은 본인이 책임져야 할 부분이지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할 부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빚, 즉 채무는 기본적으로 없애주는 것이 아니고 갚는 것입니다. 자, 그럼 국가가 그런 채무자에 대해서 없애주는 것이 아니고 법과 제도를 마련해서 변제기간을 늘려서라도 안전하고 성실하게 갚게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많은 사람들이 서로 믿고 신뢰하는 사회와 안전하게 거래하는 사회로 갈 것입니다. 자, 그런데 채권자의 권리는 싸그리 무시한 채 땅으로 패대기를 쳐버리면 어떻게 이 나라가 존재하겠습니까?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 개인회생 및 파산의 신청 건수가 십삼만 건이 넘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는 더욱더 힘들고 고물가, 고금리의 인플레이션 상황이 아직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 올해는 역대급으로 개인회생, 파산의 신청 건수가 더욱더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법을 만드는 사람도 아니고 힘이 없어서 잘못된 것을 바꾸지는 못하겠죠. 자, 하지만 이번 결정 같은 이런 잘못된 법은 많은 국민들, 그리고 그 권리를 가지고 있는 채권자분들이 모여서 법원 앞에서 시위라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절대 여러분들의 권리는 누가 찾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잘 되겠지 하면서 기대만 하고 있기에 이렇게 불합리한 법들이 계속 나오고 내 돈과 권리를 서서히 잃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채권, 그리고 여러분들이 받아야 될 돈이 없어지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안타깝고 너무나도 걱정스럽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돈과 권리가 지켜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동참 의사를 남겨주십시오. 정부와 기관, 그리고 각종 언론 매체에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동원해서 최대한 의사를 전달하겠습니다. 자, 이 어려운 시기에 다들 힘들고 지치겠지만 힘내시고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 진심으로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돈도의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